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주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 나누십시오. 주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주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할렐루야. 축하합니다. 멀리 계신 분들은 이따 끝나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예, 작년 부활절은 사실은 비대면 예배, 전면 비대면 예배라서 정말 성전에 한 두 분, 세 분 그렇게 모여서 예배하고 다른 성도들은 다 가정에서 비대면 예배로 드렸었습니다. 올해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올해도 역시나 두 개 마당 외에는 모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희망적인 것은 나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년 부활절은 우리가 다 모일 줄로 믿습니다. 그 권능 속에 주께서 회복시키는 그 능력을 우리가 믿으며 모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다 모이지 못했다고 섭섭한 마음은 조금 강할 수 있는 게, 우리가 부활절을 준비하면서 사순절 기간 내내 히아신스를 받아가지고 키우면서 부활의 소망을 서로 주고받았습니다. 거기까지 이제 꽃잎이 져버렸어요. 교회에 있던 것도 지금 딱 두 개 저렇게 원래 꽃대는 지고요. 새로운 꽃대가 올라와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활짝 필 줄 알았더니 다 피지 않았고 대신에 마당에 꽃을 활짝 피우고 여러 꽃들이 반기면서 부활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역시 감사한 일입니다. 한참 히아신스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 부활의 소망을 주고받는데 서정란 권사님네 혜윤자매가 남들은 다 이쁘게 피는데 우리 집 거는 양파 같아. 그래가지고 <laughs> 온라인상에서 참 웃음을 줬습니다만 사실은 양파가 맞습니다. 우리가 보통 얘기하지만 저게 뿌리 식물들이거든요. 그래서 양파도 그렇고요, 수선화도 그렇고 몇몇 종류들이 다 저 양파 종류입니다. 양파조차도 같은 종속과목, 강문계 이렇게 할 때에 목에 가면 백합목입니다. 양파도 백합목이고요, 수선화도 백합목이고, 이건 뭡니까? 히아신스도 백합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비슷한 게 바로 저 히아신스인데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게 뭐 양파이든 꽃이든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부활을 축하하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소망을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 주께서 부활하신다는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실은 히아신스를 제일 아름답게 키워서 부활절 축하 메시지를 보내는 분, 그 중에 제일 잘하신 분에게 상품을 드리겠다고 약속이 있었는데 이 시간에는 제가 발표를 하는데 약속대로 상품권, 백화점 상품권 담았던 봉투.
신세계 봉투, 신세계 백화점 봉투, 예, 이 봉투를 드린다고 약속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는 신세계 상품권이 들어있지 않고요. 우리나라 시장 가도 쓸 수 있고 그냥 다른 백화점 가도 쓸 수 있고 이런 그냥 세종대왕이 웃고 계십니다. 그것도 왕빠빠신데 주성호 집사님, 김정희 권사님 가정에 이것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받으시고요. 네, 네. 감사하게도 부활절 축하 메시지를 올려주신 분이 우리 주성호 집사님 이렇게 안고 네, 예수님 부활을 축하합니다. 그러면서 얼마나 큰 기쁨을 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약속한 대로 백화점 상품권 담았던 봉투에 예, 해서 세종대왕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중에 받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부활의 소망과 기쁨을 나눈 것은 주의 부활이 우리에게 권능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주의 부활은 우리에게 참 소망이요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가장 오늘 기억해야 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인한 빈 무덤의 사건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빈 무덤 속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 장소가 어디였다고요? 빈 무덤입니다. 무덤이라는 것은 사실 뭡니까? 죽음을 상징하는 자리죠. 그 자리에는 죽음만이 있을 뿐이고 시신만이 가득한 것입니다. 그래서 죽은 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죽음이라는 것은 무능력의 상태를 상징하는 거죠. 그래서 무덤이라는 것은 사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의 상징입니다. 죽은 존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도요, 사실은 우리 속에서 죽은 존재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것도 굉장히 의아스러운 일입니다. 산 존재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죽은 존재에 대한 두려움이 자리를 잡는다는 것이죠. 옛날 시골 마을에 새로 길을 내려 그러면요, 길 내는 그 자리에 오래된 대추나무 하나만 서 있어도 온 동네 사람들이 반대를 합니다. 그 나무를 잘라내고 길을 뚫어야 하는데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안 되냐 그랬더니 마을을 지키는 토지신이 거기 있다는 겁니다. 산신이 거기 사니까 절대 벨 수 없다라고 반대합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예전 목사님들이요, 사실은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가 뭐였냐 하면 새로 믿은 가정에 가서 신주단지 깨는 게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저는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예전에 목사님들은 이 일이 굉장히 중요한 임무였습니다. 왜냐하면 새로 예수님을 믿어서 영접을 하긴 했는데 집안에 이렇게 모시고 있던 신주단지를 없애는 게 겁이 나는 겁니다. 거기에 자기 지방신, 거기에 또 자기 조상신이 있다고 믿고 있어서 손을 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은 어떻게 합니까? 그 신주단지를 내려가지고 깨뜨리고 없애줘야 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보기에 따라서는 어떤 면에서 참 어리석은 일이기도 하지요.
이와 같은 일들이 바로 아무런 능력 없는 죽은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는 막연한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시편 115편 1절에서 11절에 보면 이런 인간의 나약한 본성을 얘기합니다. 살아있는 것이 아닌 죽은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어리석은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뭐라고 하냐면 우상에 관한 얘기죠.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할 것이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할 것이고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리라. 이게 사실 우상이란 존재의 정체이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우상을 두려워합니다. 단지 뭡니까? 금이요, 은이요, 나무요, 돌덩어리인데 심지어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 놓은 존재인데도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죽은 것이 뭘 할 수 있습니까? 죽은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저 단지 죽은 물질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 그런 것을 두려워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진정 두려워할 분을 얘기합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누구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죽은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살아있는 존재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 땅을 살아갈 때 걱정하지 않습니까? 건강 잃을까 걱정하기도 하죠. 사업이 망할까 걱정하기도 합니다. 사고라도 당하면 어찌할까 그런 두려움 속에 살아갑니다만 사실 그런 것들은 진정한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건 잠시 우리를 불편하게 하기도 하고요. 그건 잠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기도 합니다. 힘겹게도 합니다만 정작 우리의 영혼의 문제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런 게 뭘 우리 영혼을 주관하겠습니까? 그건 단지 잠시 불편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진정 두려워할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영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이 부활절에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진리를 모르고 오히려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하나님이 죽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그렇습니까? 한번 따라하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 고백이 이 부활절 아침에 여러분 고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죽은 존재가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죽었다고 생각하고 온갖 원망과 불평 속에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라고 기대하지 않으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대해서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고백도 하지 않습니다. 기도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무런 희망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왜 희망이 없을까요? 하나님이 죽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계신 분이 아니니까 나는 아무런 희망이 없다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지 않으면요, 나는 안 된다는 자괴감에 빠져 삽니다. 나를 이끌어주시는 능력에 하나님이 아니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민수기 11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해서 또 모세에 대해서 원망한 일이 있습니다. 원망의 이유는 뭘까요? 단순했습니다. 고기를 주어 먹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고기 없다고 얼마나 원망하는지 모세를 향해서 원망이 빗발치듯 나아가는데 얼마나 이 고기 없는 것 때문에 원망하는데 울며 불며 하나님을 원망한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게 뭐 그렇게 중요했길래 그들은 이 광야길에서 우리가 고기 없어서 죽게 생겼다. 그래서 울고불고 난리치던데 여기에 하나님의 사람 모세조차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대해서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하나님, 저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저는 이 백성이요 감당 못하겠습니다. 이들이 원망을 하는데 내가 너무 버겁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나를 죽여주십시오. 모세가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하자 하나님께서 즉답을 주시는데요. 뭐라고 하셨냐면, 모세야, 내가 고기를 줄게. 고기를 주는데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5일도 아니고 열흘도 아니고 20일도 아니고 한 달 내내 고기만 먹게 해주겠다. 그래서 너희가 고기라 그러면 냄새도 싫어할 만큼 내가 주기는 할 터인데 그게 내가 너희에게 주는 복이 아니라 너희에게 향한 경고의 메시지라는 것을 알아. 하나님 된 내가 너희를 인도해냈구만 너희가 나를 원망하니 내가 살아있는지 아니 살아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뭘 주신다고요? 고기를 한 달 내내 냄새 맡기 싫을 정도로 주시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하나님 앞에 항변했냐면, 하나님, 지금 이 백성들이 걸어가는 보행자들만 장정으로 60만 명입니다. 이들에게 다 고기를 먹일라 치면 얼마의 소를 잡아야 되며 얼마의 양을 잡아야 됩니까? 도저히 감당되지 않지 않겠습니까? 바다에 물고기를 잡아 먹이더라도 몽땅 다 싸다가 잡아 먹여도 모자랄 판인데 도대체 어디서 그런 능력이 제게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 손이 짧아졌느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손이 짧아졌느냐? 하고 묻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모세야, 너 정신 나갔느냐?
내가 너를 애굽에서 인도할 때 네가 못 봤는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애굽을 다스렸으며 어떻게 내 백성을 이끌어냈는지, 홍해 앞에서 홍해 바다가 어떻게 갈라졌는지, 추격해오는 애굽 군대를 어떻게 물리쳤는지 너 잊어버렸느냐? 그때 그 권능이 이제는 없어지고 내 손이 짧아졌는지 아느냐라고 모세를 책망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손이 짧아졌느냐? 아니요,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짧아지겠습니까? 그 능력은 그대로 있는데 누가 의심할 뿐입니까? 인생들이 의심한다는 거죠. 인생들이 하나님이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했는데도 그 하나님이 이제는 나를 인도하지 않는 것처럼 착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뭐라 하신다고요? 내 손이 짧아졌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 손이 짧아졌냐 이 말씀은 자주 하셨던 말씀입니다. 이사야 50장 2절 말씀에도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그렇게 물어보시죠. 이사야 59장 1절에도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상황을 다 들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의 손으로 구원하시는 그 능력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한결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결코 그 구원의 손이 짧지도 않고요, 그 구원의 팔은 강하고 능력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구원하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그 증거가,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가 가장 클라이막스로 완전하게 드러나신 사건이 바로 오늘 부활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난 가장 분명한 증거가 바로 부활의 사건입니다. 이 부활은 우리에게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고, 또한 더불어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부활은 두 가지를 동시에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뭐가 있다고요? 희망이 있다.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동시에 한번 따라합시다. 부활은 생명입니다. 부활은 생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은 생명을 얘기합니다. 부활의 생명을 증거하기 위해서 교회는 많은 방법들을 강구했었는데, 사실은 부활절 계란이 오랜 전통 속에 나눠지고 있죠. 올해는 부활절 계란이 다른 해와 비교하자면 한 3배 정도 비쌉니다. 아무도 계란이라고 부르지 않고 금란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만, 올해도 저희 교회가 부활절 계란을 나눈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좀 살잖아요. <laughs> 요즘은 계란 먹는 집을 저 집 좀 사나 보다 그런답니다. 네. 부활절 계란을 얽힌 일화가 있습니다. 언젠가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이 부활절 계란이 여러 유래들을 얘기하지만 가장 전통적으로 얘기하는 유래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갔던 구레네 시몬이 원래 직업이 계란 장수였다고 합니다. 그가 예수님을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고 이제 돌아가시는 걸 보고 집으로 돌아갔는데 집에 돌아간 날이 바로 부활절 아침인데 자기 집에 그 닭들이 낳아놓은 모든 계란들이 무지갯빛으로 너무너무 밝게 빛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계란은 부활의 상징이요. 그래서 교회들이 그것을 나누면서 부활을 기념했다는 얘기인데 많은 얘기들이 떠도는데 제가 그 근거 출처를 찾으려고 하는데 도저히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어쩌면 전설 따라 삼천리 같은 얘기이기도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절 계란 자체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 속에 담긴 생명이라는 의미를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중한 겁니다. 한동안 한국교회 부활절 계란을 가지고 유정란이니 무정란이니 가지고 얼마나 따지면서 싸웠는지 모릅니다. 부활절은 생명인데 무슨 무정란 가지고 부활절 계란을 만들었냐, 유정란이야 한다, 그렇게 싸우더니 요즘은요, 삶은 계란이어야 한다, 맥반석 안 된다, 이런 말들 가지고 또 싸웁니다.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그쪽 반대편에 얘기합니다. 온천에 가서 삶은 계란은 괜찮고 사우나에서 먹는 맥반석은 안 되냐, 그렇게 막 싸우는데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따라합시다. 계란은 계란일 뿐. 계란은 계란일 뿐입니다. 단지 우리는 그 속에서 뭘 봅니까? 생명을 보는 것입니다. 부활이 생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활절 아침에 부활이 생명인 것을 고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왜 생명이냐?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주님께서 죽음 가운데 일어나사 생명을 얻으신 것처럼 나도 부활 가운데 생명이 있다는 것을, 또한 영생을 얻을 것을 믿기 때문인 줄로 압니다. 그 고백이 여러분 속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부활은 생명을 상징하기 때문에 어찌 주님께서 무덤에 계시겠습니까? 무덤은 죽은 자의 자리입니다. 산 자가 있을 자리가 아닙니다. 당연히 살아계신 주님께서 그 무덤에 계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부활은 빈 무덤입니다. 무덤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살아나서 우리에게 부활의 능력으로 오셨기 때문에 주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것이 바로 빈 무덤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뭔가 비어있다 그러면 공허해하고 불안해합니다. 기름이 다 떨어진 자동차 계기판을 보고 있으면 운전하는 내내 불안합니다. 빨리 주유소를 만나서 채워야겠다는 생각밖에 하지 않습니다. 내 지갑이 빈 지갑이 돼 있으면 왠지 불안합니다.
내 통장의 잔고가 제로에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자꾸 조급해지죠. 가게가 텅 비어 있습니다. 사업장이 텅 비어 있습니다. 교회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절망을 느끼기도 합니다. 우리는 빈 것에 대한 그런 고통과 두려움과 염려가 있게 마련입니다만, 사랑하는 여러분, 빈 무덤은 그렇지 않습니다. 무덤은 비어 있을수록 우리에게 소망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무덤이 비어 있기에 주님이 살아나셨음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계시고, 그래서 그 인생의 공허함을 가득 채울 은총이 바로 빈 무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코로나19의 어려움 가운데 두 번째로 맞는 부활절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기도하기는 다음 부활절에는 우리 모두가 모여지기를 기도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 가운데 맞는 두 번째 부활이지만 우리는 여전히 소망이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고 부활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사고 현장이라도 모든 이들이 그 현장을 떠나 도망을 칠 때에 거꾸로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생명을 책임진 사람들, 생명에 대해서 내가 책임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 사람의 방향들은 늘 거꾸로입니다. 남들이 도망가는 그 진원지를 향해서 오히려 다가갑니다. 불이 난 장소에서 남들은 도망쳐도 119 대원들은 그 자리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원전이 터져도 그 원전의 전문가들은 남들이 다 도망쳐갈 때에 오히려 그 원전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아갑니다. 죽을 줄 알아도 죽음이 예정돼 있어도 가는 것입니다. 생명을 위해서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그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십니다. 죽음을 향해서 나가시죠. 하지만 무엇을 위해? 생명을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절은 생명입니다. 그 생명이 여러분 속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부활절을 맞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해마다 맞는 부활절인데 코로나 가운데 맞고 있는 부활절이 벌써 두 번째입니다. 많이 힘겹고 많이 근심이 되고 어려움을 겪지만 부활의 소망이 여전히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께서 찾아오사 우리에게 첫 열매가 되어주셨고 생명을 허락하셨고 우리에게 권능을 알려주셨사오니 결코 이 상황 속에 머물러 있지 말게 하시고 주의 공로 의지하여서 승리하는 그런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 안에 있는 생명을 바라보며 우리 가운데도 생명 충만함을 고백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원하옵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